스윙에 연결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리듬! 치고 어이구야 어이구야 이런 느낌으로 잡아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제 기초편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따라해 보셨나요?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골프의 기본 동작을 다 익히신 겁니다. 물론 디테일이 들어가긴 해요. 나중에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전문가를 찾아가서 꼭 배우시는 걸 권장합니다. 구분 동작을 충분히 연습하셨다면 이제 스윙을 연결해야겠죠. 스윙에 연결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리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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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은 이미 기초편에서 다 배우셨잖아요. 초보자분들은 리듬이 없으면 상황이 바뀌었을 때 스윙의 템포가 빨라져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. 백스윙도 번개! 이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했어. 이제 대망의 필드를 나가게 되겠죠. 필드를 나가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연습장에서 한 스윙이 없어요. 왜냐? 일관성 있는 스윙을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이에요. 그 일관성을 만들어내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리듬입니다. L2L 돌고 안고 비틀고를 배웠어요. 이제부터는 리듬을 넣을 건데 어드레스 하나, 둘, 치고 어이구야 어이구야 이런 느낌으로 잡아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끝까지 따라해봐. 끝까지. 아직 시작 단계잖아. 내가 골프채에서 스피드가 나오는 구간은 요 구간이지 이 구간이 아니거든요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몸이 들리고 발이 미끄러지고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. 어드레스를 잡고 백스윙에 올라갔다 최대 가속 구간을 만들어준 다음에 요 스피드가 워낙 빠른 거예요. 그래서 이 스피드에 아이고야 이렇게 따라가는 느낌으로 피니쉬를 잡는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. 따라해 보실게요. 하나, 둘, 어이구야. 하나, 둘, 어이구야. 왜 하나, 둘을 하냐면 골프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백스윙보다 다운스윙이 빨라야 돼요. 경직이 되고 급해지게 되면 백스윙이 빠르니까 다운스윙이 빨라지기가 힘들고 내 몸을 컨트롤하기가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. 처음에는 세게 치지 마세요. 리듬을 만들 거예요. 놓는 게 하나예요. 둘, 어이쿠야, 요런 느낌? 소리를 내란 소리는 아니에요. 저는 지금 설명하기 위해서 한 거고, 마음속으로 하나, 둘, 어이쿠야, 요렇게.